네, 반갑습니다. 노이즈오프입니다. 목소리가 이상하죠? 지금 감기가 계속, 제가 웬만하면 감기 걸리지가 않는데 뭐 야간 작업하고 뭐 낮에도 하고 하다 보니까 어, 목소리가 막 변성기처럼 이렇게 변했습니다. 아, 이제 막 감기, 코감기도 있고 목감기 있고 그런데 이제 환절기거든요. 그래서 요때 감기 이제 조심하시고, 뭐 조심한다고 또 되는 것도 아니에요. 뭐 감기 오면 어쩔 수 없이 또 시간 지나가야 또 괜찮은 거고. 아, 아무튼 오늘 차량은 렉서스 삼오공 차량입니다. 이 차주분 같은 경우로는 강원도에 사시는 분인데 차주분하고 통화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딜러분하고 통화해서 딜러분이 이제 저희 업체 소개를 해서 이제 작업을 하고 이제 보내드려야 됩니다. 레드 색깔, 글쎄 밖에서 이 색깔은 한 번도 못 본 것 같은데 그거 이쁩니다. 뭐 색상으로 봐서는 여성분이지 않을까. 물론 남성분도 뭐 레드 컬러를 또 선호하시는 분도 계시긴 하는데 아무튼 이 색깔 좀 강렬합니다. 하부 쪽에 보시면은 뭐 촘촘히 잘 되어 있죠. 뭐 렉서스 차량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호불호가 없고, 또 하부 자체 브라켓을 어떤 식으로라도 만듭니다. 그래서 카바가 이제 뭐 전체적으로 있고, 뭐 신차 썬팅하고 바로 오셔가지고 하부 상태는 뭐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제 보라색 그렇게 된 거는 이제 방청 처리를 좀 미리 해 놓은 거고요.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는 이렇게 돼서 있습니다. 너클 쪽, 앞뒤 쪽은 다 알루미늄 들어가 있고, 렉서스 차량 보면 어, 성실하게, 꼼꼼하게, 튼튼하게 만들었다. 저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옵션 따라서 등급 따라서 이 케이블 라인이 뭐 가운데도 갈 수도 있고 한쪽으로도 갈 수도 있고, 그런데 그 옵션 따라서 틀립니다. 그리고 작년에 렉서스 작업하면서 요 캡 문제가 좀 대두됐었는데, 그리고 요즘 렉서스 차량 들어오는 거 보면은 그래도 캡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하부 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뭐 실링 뭐 잘 되어 있습니다. 쭉 보시면요, 메인 프레임 자체에서도 보시면 볼트도 상당히 많죠. 뭐 볼트가 많다는 얘기로는 그만큼 차체를 잡아주는 강성이 튼튼하다는 얘기입니다. 음, 그리고 뭐 마스킹 범위가 많아서 그러지, 그리고 보강바도 여기서 하나 더 덧대서 뭐 트레인감이나 이런 쪽 보시면은 되게 튼실하게 구조가 들어가 있습니다. 또 휀다 쪽에도 보시면은 코팅재가 튀지 않도록 이렇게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아, 목이 아파가지고 멘트를 길게 하지 못하겠네요. 아무튼 하부 모습은 이렇고요. 계속 전처리 들어갈 때 이제 겉에 풀 마스킹 하고요. 그 다음에 탈취하고, 그 다음에 볼트 방청 처리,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부분들은 용접 부위지만은 그래도 렉서스 차량 같은 경우로는 한 번 더 방청을 해서 나왔습니다. 또 이런 부분들 한 번 더 보강 작업을 해드리고요. 마스킹하고, 아, 그런, 그런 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계속 전처리 들어갈게요. 네, 전처리가 끝났습니다. 아홉 시간 정도 소요됐는데요. 확실히 뭐 외산차는 뭐 전처리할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뭐 십 밀리미터 볼트 다 찾아가지고 이렇게 정비에 전혀 지장 없게끔 작업을 했고요. 또 마스킹과 커버링을 많이 사용하면 그만큼 작업의 결과물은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 이제 끝단 부분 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녹화는 이제 방청 처리한 다음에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이렇게 작업을 진행했고요. 뒤쪽 범퍼 쪽 라인 쪽도 신문지 다 이렇게 마감해가지고 깔끔히 진행을 할 겁니다.
또 이제 사이드 엣지 부분이요. 이 부분들도 이제 이렇게 마스킹해서 이 끝단 부분에서 녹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진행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하부 쪽에 방청 처리를 한 이유는 이 볼트 체결 부위이기 때문에 녹이 피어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도 이렇게 진행했고요. canister, 그 다음에 이 배선 라인도 최대한 꼼꼼하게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어, 업체마다 뭐 제품도 틀리고 또 같은 제품이라도 전처리 과정 또 어떻게 하나 따라서 작업의 결과물은 차이가 납니다. 물론 노이즈오프는 일 인 샵이기 때문에 모든 거 뭐 블로그 써야죠, 뭐 작업해야죠, 영상 올려야죠. 그래서 하루가 뭐 모자랄 때도 있고요. 최소 하루 한 대 아니면 이틀에 한 대 이렇게밖에 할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어, 차주분들의 그 시간을 맞춰서 이제 해드리면 좋은데 그러지 못한 점이 아쉽고, 또 지방에서 계신 분들, 특히 또 멀리서 오시는 분들 뭐 감사한데 뭐 시간을 못 맞춰 드리니까 그런 부분은 뭐 조금 이해해 주시고요. 넉넉히 시간을 주시고 또 미리미리 어 연락해 주시면요, 뭐 주간이고 야간이고 떠나서 맞춰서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본 패키지 어, 폴리머 오이구 에이티로 삼 종 패키지인데요. 언더코팅, 이너왁스, 볼트, 방청 처리 이렇게 진행합니다. 앞에 쪽에도 마스킹 해가지고요. 이 휀다 위쪽까지 작업을 진행할 거고요. 뒤쪽에도 보시면은 쇼바 쪽 라인 쪽, 그 다음에 연료 라인 쪽, 이 부분도 철저히 마스킹해서 진행했습니다. 뭐 처음에는 마스킹 할 때는 모르는데 싸다가 보면 어, 작업이 어려운 차 같은 경우, 야 이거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그러면 더 힘듭니다. 그냥 무던하게, 아 오늘은 차가 좀 수월하다, 오늘은 타이트하다, 이렇게 뭐 생각해서 작업해야지, 어차피 작업할 건데 편하게 작업해야 뭐 작업성도 좋고요. 그렇습니다. 아, 목 너무 아프네요. 제가 웬만하면은 강골이라 감기가 안 걸리는데, 그리고 지금 오늘하고 내일 비가 온다고 합니다. 지금 비 조금씩 내리고 있는데 비 끝난 다음에 좀 더 추워진다고 하니까요. 이제 본격적으로 가을, 뭐 가을도 금세 돼서 막 겨울로 가죠. 뭐. 아, 하부 모습 이렇고요. 잠시 쉬었다가 폴리머 도포합니다.
네, 렉서스 삼오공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아, 이거 멘트 할 때마다 걱정이네. 지금 계속 목이 잠겨가지고. 짧게 할게요. 뭐 전에 영상 쭉 보시면 알시겠지만은 뭐 정비에 지장을 주시는 부분들 다 마스킹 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렉서스나 또 혼다 차량들 보면은 이 십 밀리미터 볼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다른 볼트도 많고 그만큼 촘촘하고 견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정비에 지장을 주지 않는 이유는 서비스 불가 판정을 피할 수 있는 부분, 뭐 정비도 마찬가지고 또 작업자인 제가 마음 놓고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는 이유도 됩니다. 너클 안쪽에서도요, 볼트 방청 처리한 다음에 이 스크루 쪽, 그 다음에 differential 쪽도 깔끔하게 마스킹 했고요. 그 다음에 케이블 라인 쪽도 코팅제가 튀지 않도록 전체적으로 이렇게 마스킹을 했습니다. 또 연료통은 뭐 플라스틱이나 녹이 쓸 일이 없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마스킹 들어갔고요. 녹이 취약한 사이드 엣지 부분, 이런 부분까지도 깔끔히 진행을 했습니다. 또 매번 똑같이 하는 작업이지만은 부자재가 조금 더 들어가더라도 어, 최선 다해서 시공해 드리는 게 저의 원칙이고요. 또 마스킹과 커버링은 보여지식 퍼포먼스가 아니고 제대로 해 놓으신다 그러면은 나중에 다 제거한 다음에 보면 아, 마스킹이 한 이유가 이거였구나 이렇게 아실 겁니다. 누가 보든지 간에 어, 작업 잘했다 그러면 뭐 차주분도 좋고 또 그런 얘기 들으면 뭐 저도 기분이 좋죠. 뭐 앞에 휀다 쪽에도 스프링 밑에 그 라인까지 해서 전체적으로 도포를 했고요. 그 다음에 펜다 저 윗부분도 깔끔하게 진행을 했습니다. 뒤에도 이제 연료 라인 쪽, 그 다음에 쇼바 볼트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들도 진행을 했습니다. 음, 글쎄요, 뭐 차가 어렵다면 어렵고 또 수월하면 수월한데, 뭐 노이즈오프는 뭐 어느 차량이 들어와도요 항상 똑같이 뭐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너왁스까지 밤색, 요게 이너왁스인데 언더코팅 외부지만은 이너왁스 이제 속안에 이제 프레임까지 작업을 해서 드렸습니다. 어, 차주분 딜러분 통해서 오셔가지고 차주분하고 뭐 통화하지도 못하겠네요. 뭐 어, 좀만 건조시키고 마감하고 출고시키고요. 내일은 카니발, 카니발 입고 됩니다. 카니발 입고 할 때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감합니다. 네, 신용과 정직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노이즈오프가 되겠습니다. 삼십이 년의 노하우, 방음은 정성입니다. 감사합니다.